ADHD는 행동을 지시하고 실행하게 하는 전두엽 기능의 불균형으로 발생하는데요. 우선은 유전적 요인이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출생 후 고열, 감염, 외상 등의 뇌손상이 원인이 될 수 있고요. 세 번째는 도파민, 아드레날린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을 꼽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정신적인 사건, 학대, 가정의 불화, 불안 등의 그런 정신사회적인 요인이 증상을 발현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ADHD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어른이 되면서 저절로 낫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30% 이상은 성인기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학령기에는 주의력 결핍으로 인해 학업 성취에 지장을 받고 충동적이거나 과잉 행동으로 교우 관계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지적을 많이 받게 되면서 그런 부정적인 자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서 어느 정도 사회화가 이루어지고 과잉 행동이나 예를 들어서 영화관에서 소란을 피운다던가 돌아다닌다던가 하는 것은 줄어들 수 있겠지만 주의력 결핍이나 충동적인 성향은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. 업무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거나 시간이 오래 걸린다거나 원하는 것을 가지고 싶다는 충동에 그 후에 발생하는 손해를 생각하지 못한다거나 하는 것들이죠. 또한 어릴 때 지적을 많이 받으면서 생긴 반항 심리는 주변의 지적에 대해 쉽게 흥분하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. 덧붙여 ADHD 아동의 40%에서는 틱장애, 강박증, 불안장애, 학습장애 등의 질환을 동반하기 때문에 ADHD가 의심된다면 관련 기관을 찾아서 검사 상담을 통해서 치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